안녕하세요, 피싱쨉쨉입니다. 아이고, 태풍이 하루가 멀다고 태풍이 와버리니까, 주말마다 태풍 오니까 보시다시피 여기도 물이 굉장히 많이 찼다가 빠져나간 것 같은데, 물색이 그나마 여긴 할만하네. 이쪽으로는 비가 많이 왔고요. 많이 오다 보니까 강계 쪽에 물색들이 상당히 탁한 상황입니다. 수온도 지금 많이 떨어졌고요. 수온도 많이 떨어졌고, 일단은 제일 괜찮아 보이는 곳으로 왔는데 어떻게 나와줄지 모르겠네요. 일단 발 앞쪽으로는 보시다시피 이런 큰 돌들로 된 석축이고요. 강심 쪽으로는 크게 바닥이 없어요. 오늘 노려볼 포인트는 석축이 끝나면서 끝나는 끝단, 그리고 물 흐름이 만나는 그 끝, 그쪽 부분으로 아마 쏘가리들이 붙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그쪽 부분을 공략을 하려고 하는데, 생각보다 물색이 좋은 편은 아니고요. 가을 낚시하면은 웜인데 물색이 탁하다 보니까 금색 펄이 들어간 글로범으로 공략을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햇살도 괜찮고 좀 더 어필이 될 것 같은데, 이 아이들이 배스가 계속 쫓아와가지고 트득트득 거리는구나. 자, 발 앞에 오니까는 뭐가 자꾸 툭툭툭 건들던데. 배스였어.
따까리 하지.
응?
따까리 하지.
아니, 저쪽에 내려가가지고 볼까? 물이 좀 빠진 거라 아니면 그대로인 거라?
좀 빠졌지? 왔어! 왔어! 배스. 어우, 힘 왜 쓰노? 사이즈는 어우 작은데 힘을 엄청 쓰네요. 30? 30쯤 되겠네. 계속 쫓아와가지고 그러더니 야, 청갈입니다. 청갈이. 약간 아까 배스를 잡으면서 힌트를 약간 얻었어요. 오늘은 약간 downstream으로 발 앞쪽으로 왔을 때 최대한 물살에 그냥 주는 걸로. 물색 같은 거를 봤을 때 아마 어시고들이 한동안 먹이 활동을 못했을 거예요. 못했을 거고, 오늘 물색이 돌아오면서 상당히 공격적으로 아마 입질을 받을 것 같은데 뭔가 조건이 아직 안 맞나? 딱이 올 것 같다. 바람이 장난 아닌데? 야, 기상청 한번 봐봐라. 날씨 한번 봐봐라. 왔어, 왔어. 야, 이거 쏘가리 같은데? 쏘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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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가리. 한 25 되겠다. 왜 임마. 야, 25 안 되겠다. 한 24?
그래, 한 마리 했겠네.
야, 봐, 내가 있다 했잖아. 내가 있다 했어, 안 했어? 딱 바늘 위치가 딱 내려오는 거 정확하게 보고 있다가 탁 먹었네. 딱 여기 있지.
이쁘다, 이뻐.
콧등 왼쪽 오른쪽 콧등에다가 지가 딱 먹었네. 크, 있다 했지.
참 역시 웜이라니까. 가을에는 웜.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앙칼지기. 설명드렸던 것처럼 중간 채널 물 흐름 중간이랑 중간에서 이제 이 석축이 거의 끝나는 그 지점쯤 잔돌이 이렇게 큰 돌 말고 잔돌이 있는 쪽에서 지금 나와가지고 아마 입질을 하는 것 같아요. 확실히 그 먹이 활동이 부족하긴 했나 봐요. 어쨌든 보이는 거를 코앞으로 지나가니까 입질을 하는 걸 보니까 일단 유추할 수 있는 거는 그만큼 지금 탁도가 높아서 아직은 탁도 때문에 적극적으로 대들진 않고, 하지만 코앞으로 지나갈 땐 확실하게 먹어준다. 배스들도 못 먹었는지 확실히 덤벼주고, 쏘가리는 아직 바닥에 바짝 붙어있고, 피딩이 되면은 조금 더 상황이 좋아질런지 기대는 되는데. 왔어! 쏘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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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가리. 오, 힘 제법 쓰는데. 나이스. 사이즈 좋다. 쏘가리. 왔다. 좋네. 아, 요거는 입질이 좀 애매했네요. 바늘이 바깥에서 바뀌었어. 바깥에서 이렇게 이렇게 바뀌었네. 요거 사이즈 괜찮네. 쏘가리라니까. 니 귀가 안 좋네. 요거 한 30 되겠다. 충분히. 한 30 정도 되겠네. 아, 좋습니다. 꾹, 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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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 거리네. 이 시기에 이런 놈들이 여기.
야, 갈대 줬잖아. 좀 잡아라.
야, 이거 크다.
좋지? 아까 처음에 배스 잡았을 때의 판단은 일단은 틀린 것 같아요. 그죠? 두 마리 쏘가리는 바닥에 붙어 있었고 상류 쪽에서 상류로 던져서 흘려줬을 때 입질을 받았으니까 처음에는 downstream으로 아래쪽으로 던져서 흘려준다, 그러니까 감아들인다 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네요. 어서! <laughs> 블루길. 야, 오늘 야들 먹성 좋다니까. 야, 이 블루길 이 작은 입으로도 이걸 먹잖아. 또 왔어요, 또 왔어. 아, 이번엔 배스다. 아니다, 쏘가리다, 쏘가리다. 아, 활성도는 괜찮습니다. 사이즈는 조금 아쉬운데, 사이즈는 한 23? 조금 아쉬운데 괜찮죠? 자, 방생. 이번에는 발 앞쪽, 이 석축이 끝나는 지점, 즉 그쯤, 그러니까 큰 돌이 끝나는 지점쯤에서 입질이 들어왔어요. 아, 소나기도 오고 참 힘든 하루입니다. 힘든 하루야. 자, 어쨌든 간만에 이제 저도 이제 낚시를 와서 쏘가리 얼굴을 봤는데 아직 시즌이 조금 더 남았죠. 10월 달 정도까지는 얼굴을 볼 수 있을지 있지 않을까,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새로운 포인트를 소개시켜 드린 것 같기도 하고, 나름 뿌듯합니다. 뿌듯해. 자, 잽투.
피싱 잽잽.
<laughs> 피싱 잽잽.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